이제 이런 마음 빼기 과목을 일주일에 한 번 동안 했잖아. 2학기, 그치? 근데 뭐 이제
그래서 친구들이랑 좀 트러블 있던 거 좀 무거운데 마음이 와서 명상하면서 푸니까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
수민이는?
좀 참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참을 수 있어진 것 같아요.
참을 수 없었어, 옛날에는?
때리고
동생 때리고.
본문 외우기 그런 거 할 때 맨 처음에는 그냥 하기 싫고 막 그냥 잘 외워지지도 않고 그랬는데 좀 이렇게 하고 나니까 막 잘 외워지고 <laughs> 되게 단기간에 좀 빨리 암기가 된 것 같아요.
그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?
좀 집중이 잘 되니까 편안해지고.
공부가 싫다, 아니면 나 공부 그냥 하기 싫어. 근데 공부에 대한 걱정 이런 게 있잖아. 공부는 해야 되겠는데 그런 마음을 지금 실제 여기다 버린다고 생각하면 돼. 볼게. 자, 실제 지금 구멍들이 다 없어지고 있는 거야. 자, 휴지통 여기다 지금 뭐 구겨도 되고 찢어도 되고 마음대로.
집중을 못하고 네, 뭐든지 빨리빨리 해야겠다 막 그런 거요.
효준이.
저는 엄마한테 대든 거.
그런 걸 좀 버려봤어?
말 안 듣고 맨날 밥 맛없다고 하고 그런 거 나빠요.
예전에는 많이 난폭했는데 지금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얼굴만 순해 보이지 성격은 달라요.
네. 한 학기, 2학기 동안 우리가 했잖아.
네.
한 몇 시간 정도 좀 돌아봤어? 몇 시간 정도?
저요? 하루에, 일주일에 3번씩은 했어요.
혼자서?
네, 했어요.
대단한데?
저는 어쩔 때 저녁에 한대. <laughs> 어쩔 때.
어쩔 때.
저는 명상하기 전에 쌤한테 많이 혼났어요. 장난쳐가지고. 근데 명상하고 나서 쌤이 태도가 좋아졌대요.
칭찬도 듣고.
네, 칭찬 많이 들었어요. 청소도 하고 그랬어요.
원래
정신이 맑아져가지고 집에서 공부를 해요. 네, 공부를 할 때 할머니한테 잔소리를 별로 안 들어요. 어떻게 하냐면요, 마음을 빼면 돼요.
하기 싫은 마음.
네, 하기 싫은 마음을 뺐어요.